지금까지 받아봤던 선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 무엇인가요? 필통. 어떤 건가요? 고양이 선물. 우와. 어떤 건가요? <laughs> 오늘 우리가요 살펴본 이 말씀에 나오는 한 집사님은, 우리 친구들 집사님이 뭔지 알죠? 집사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을요 처음 보는 외국인에게 주게 되었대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서 그런 일이 일어난 건지 우리 같이 오늘 살펴보도록 해요. 옛날 옛날 이스라엘에 빌립 집사님이 살고 있었어요. 이 빌립 집사님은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이었죠. 어느 날 빌립 집사님에게 성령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빌립아, 너는 남쪽으로 내려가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길로 가거라. 빌립 집사님은 왜 성령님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남쪽으로 내려가게 되었어요. 그렇게 남쪽으로 내려가던 빌립 집사님은 저 멀리서 달려오는 마차를 하나 보게 되었어요. 마차 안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사람. <laughs> 놀랍게도 얼굴이 까만 아프리카 사람이 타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요, 에티오피아 사람이었어요. 사실 이 사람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에티오피아에서 나라의 돈을 관리하는 장관님이었죠. 이 장관님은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누구실까 궁금한 마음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리러 가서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하지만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요, 이 장관님을 보고 얼굴이 까맣다는 이유로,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예배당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어요. 그래서 장관님은 어쩔 수 없이 다시 마차를 타고 성경, 어디서 구한 성경을 읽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이때 성경은요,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성경처럼 이렇게 가볍고 예쁘고 하지 않고, 이 당시만 해도 종이 대신 뭘 썼을까요?
닭종이. <laughs> 닭종이 아니고요. 어떤 두루마리? 휴지에다 글을 썼을까요? 그럼 너무 가볍잖아요. <laughs> 종이가 아직 이때 만들어지지 않았어. 나무? 아니, 알 줄 알았는데. 갈대 아니. 종이가 발명되기 전에 어디에 글을 썼을까요? 땅바닥에? 그러면 갖고 다닐 수가 없잖아. 돌에? 이때는요, 양 가죽에. 양 가죽에 글을 써서 그걸 돌돌돌돌 말아서 책으로 갖고 다녔는데 무게가 어땠을 것 같아요? 가벼웠을 것 같아요? 가죽인데요? 종이보다요? 엄청 무겁죠. 우리 친구들 성경 봐봐요. 성경에 있는 글자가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엄청 많죠. 근데 그걸 다 양 가죽에 쓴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많을까요? 그런데 그 무겁고 커다란 이 성경을 이 장관님은 예수님을 궁금해하는 마음에 끙끙대며, 비싸기도 되게 비쌌을 거예요. 힘들게 구해서 그걸 마차에서 읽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요, 장관님의 표정이 그리 밝지만은 않았어요. 자꾸 머리를 긁적이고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그래요. 성경을 읽어도 읽어도 이 장관님이 잘 이해를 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누가 나한테 와서 이 성경 말씀이 무슨 뜻인지 설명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장관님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이 모습을 보고 있던 빌립 집사님에게 성령님께서 저 마차로 다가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차에 가까이 간 빌립 집사님이 물었어요. 성경을 읽고 계신 것 같은데 무슨 뜻인지 이해 가십니까? 그러자 빌립 집사님에게 장관님이 아무도 나에게 가르쳐주지 않으니 난 이 성경이 무슨 뜻인지 도통 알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장관님이 마침 읽고 있던 이 성경은 이사야라는 성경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에도 이사야서가 있어요. 그 부분을 읽고 있었는데요. 마침 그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빌립 집사님은 마차에 타 장관님 옆에 앉아서 같이 말씀을 읽으며 설명해주기 시작했어요. 장관님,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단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는요, 부활의 기쁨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죽음이 아닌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에티오피아 장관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나 감동되고 벅차올랐어요. 그래요. 아무리 읽어도 읽어도 이해가지 않던 말씀을 누가 설명해주니 너무 기뻤던 거예요. 그리고 게다가 그 말씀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니 이 장관님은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장관님은 기뻐하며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였고 빌립 집사님은 이 장관님에게 세례를 주게 되었어요. 친구들, 장관님에게 이 빌립 집사님의 전도는요, 굉장히 필요한 거였어요. 이렇듯 전도는 다른 어떤 것보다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어요. 빌립 집사님의 전도 때문에 장관님은 예수님을 알게 되었잖아요. 빌립 집사님은요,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서 마음을 굳게 먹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마차로 다가갔어요. 만약에 빌립 집사님이 저 사람은 얼굴이 까매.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가 봐. 뭔가 무섭게 생겼어. 아니면 저 사람 처음 보는 사람인데 어떻게 가서 말을 걸지? 부끄러워, 부끄러워. 그것도 아니라면 귀찮아. 내가 왜 그런 일을 해야지? 난 구원을 받았는데 저 사람이 구원을 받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했다면 이 장관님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예수님을 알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빌립 집사님이 용기 내었고 그렇게 예수님을 전했을 때 이 장관님은 예수님을 알게 되고 이 장관님으로 인해 에티오피아 사람들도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우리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예배 시간에 이야기를 들으며 나는 친구 땡땡이에게 예수님을 전해주고 싶어 라는 마음을 주기도 하시고 또 나 누구한테 어떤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지? 라고 고민할 때 누군가를 떠올려 주기도 하세요.
전도사님에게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전도사님이 다녔던 고등학교에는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있었어요. 매일 아침마다 예배를 드렸는데 전도사님이 매일 앞에 나가서 찬양을 같이 부르자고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찬양을 부르자고 전도사님이 할 때면 항상 못마땅한 표정으로 다리를 꼬고 인상을 쓰고 있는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친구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매일 드리는 그 예배 시간이 시끄럽고 싫었나 봐요. 하루는요, 그 친구가 아, 나 진짜 이 시간 너무 싫어. 너무너무 시끄러워. 난 좀 자고 싶은데 하고 하기도 했어요. 그럼 전도사님의 마음이 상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를 할 때면 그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해줘야겠다 하는 마음이 전도사님 마음속에 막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 친구의 생일이 일주일 남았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어요. 전도사님은 다른 반 친구들을 불러 모아서 작전을 짰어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그 친구 주변을 맴돌며 이렇게 얘기했죠. 아, 교회 다니니까 너무 좋아. 정말 걱정이랑 근심 이런 걸 하나님께 이야기하면 마음도 편해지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마음만 편해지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진짜 우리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니까. 교회에는 선생님들이 참 좋은 선생님들이 많아서 너무 좋아. 친구들도 많아. 이렇게 일주일 정도 이야기를 하고 그 친구의 생일이 되었어요. 전도사님과 반 친구들은 예쁜 케이크를 사서 깜짝 파티를 해주었죠. 생각하지도 못했다는 듯이 이 친구는 너무나 깜짝 놀라고 감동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그리고 우리를 쳐다봤어요. 그때 전도사님이 용기 내서 말했어요. 친구야, 생일 진짜 진짜 축하해. 우리가 너를 위해 어떤 선물을 해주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선물을 하나 골랐는데 네가 좋아할지 사실 잘 모르겠어. 우리는 친구에게 성경책을 건넸어요. 조마조마했어요. 찬양 소리도 듣기 싫어하고 예배 시간이 되면 툴툴거리는 친구인데 성경책을 받고 화를 낼까봐 좀 걱정이 됐어요.
그런데 친구의 반응이 놀라웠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어? 이거 성경이네? 우와, 사실 나도 한번 읽고 싶었어. 너희가 교회가 그렇게 좋다고 옆에서 이야기하는데 좀 궁금했거든. 나 시간 날 때마다 이 성경 열심히 읽어볼래. 네.
근데 그 사람이 여자예요, 남자예요?
아, 여자예요. 여자만 있는 반이었어요.
고등학교에는 여자랑 남자만 이렇게 다닐 수 있어요?
고등학교, 전에 다녔던 고등학교는 여자만 남자만 있었어요. 여자였어요. 이 친구는요, 전도사님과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주변 다니면서 교회 너무 좋아 하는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던 거예요. 그렇게 친구는요, 성경을 받아들고 정말 우리가 보는 앞에서 성경을 읽었어요. 쉬는 시간에도 점심시간에도 저녁 시간에도 시간이 날 때마다 이 친구는 성경을 읽었어요. 우리 친구들 성경 읽어봤어요?
네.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봤어요?
아니요.
그런 적 없죠? 전사님도 나중 고등생이 되어서야 겨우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봤는데 한번 열심히 읽는다고 읽는데도 6개월이나 걸렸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단 2달 만에 이 성경을 한 번 다 읽었어요. 2달 만에. 그리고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요? 한 달이 되기도 전에 2주 만에 이 친구가 전도사님과 친구들을 찾아와 얘기했어요. 얘들아, 나 성경을 읽으니까 무언가 마음에 믿음 같은 게 생겨. 나 교회 가볼래. 그렇게 이 친구는 교회에 나오게 됐고 예수님을 믿게 됐고 지금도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어떻게 알아요?
저는 친구니까요. <laughs> 저는 친구니까 알고 있어요.
지금 안 다니고 있잖아요.
지금도 연락하니까요. <laughs> 왜요?
했잖아요.
안산에 있는 동산교회에 다녀요. 지금 다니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주변에도 여기 있는 이 장관님처럼 또는 전도사님의 그 고등학교 친구처럼 전도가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분명히 주실 거예요. 빌립이 장관님을 보고 용기 내어 마차로 달려갔던 것처럼 전도사님과 친구들이 용기 내어 그 친구에게 성경을 주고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명절을 맞아 누구를 만나요 이제? 누구 만나러 가요?
할머니, 할아버지, 친척들을 만나러 가죠? 혹시 우리가 만나게 되는 친척 중에 복음을 꼭 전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나요?
네.
하나님이 그런 기회를 추석을 통해 우리에게 주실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부끄럽지만, 조금 귀찮기도 하지만, 어렵지만 그래도 용기 내어서 한번 예수님을 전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친구들만 우리 그 자리에서 한번 손 모아볼까요? 손 모아봐요. 없으면은 친구나 다른 사람들 중에서요. 친척들이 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친척이 아닌 사람 중에서라도 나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시면 저는 용기 내어 복음을 전할래요 하는 친구 손 모아보세요.
근데요, 그 할머니 집 가면 모두 예배해요.
네. 모두 예배예요. 그래요. 그러면 친척 말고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손 모으고 눈 감고 바른 자세로, 바른 자세로, 하나 바른 자세로. 자, 전도사님 기도를 따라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누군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줬던 것처럼 추석을 맞이하여 만나게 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